여긴 굴러서 못 갈 것 같은데. 아, 여기 몬스터 있으면 좀 그런데. 웅크리면 돼요? 까마귀가 스토리 대부분에 진행이 되네. 중요한 역할인데 까마귀. 처음 보는데? 튜토리얼 때 왔던 데라고? 왜 이렇게 세졌어 몹이? 여기 어디야 여기? 아 뭐야? 아이 뭐야 이거? 왜 여기서 해?
화토불 안 찍었구만. 꾸부심님 가시게요? 오늘 좀 일찍 가시네? <laughs> 주무세요. 제가 좀 어느 정도 진행해 놓겠습니다. 진설님 어서오세요. 반가 반가요. 진설님 이 시간에 좀 자주 오신다. 완전 늦었는데. 어우 씨, 떨어질 뻔. 그럼 어디로 가요? 여기서? 그냥 일단은 가요? 여기 어디였지? 잠은 오는데 잠이 안 온다고? 저희 방에 잠 잘 와요. 여기서 있으시... 아! 아, 어이가 없네.
제가 해본 소울류 게임 중에는 다크소울 일이 제일 별로네요. 아니 뭐 유저를 배려하는 게 없어 너무. 배려는 둘째치고 이건 좀 심했잖아 방금은. 꿀잼이라고? 하드하고 재밌는 거라고? 이게요? 취향이 좀 독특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은. 아니 이게? 어딜 봐서. 진솔님은 무슨 게임 방송하시는 거예요? 나 그거 물어보고 싶었거든. 저놈들은 다 그냥 무시하시면 돼요. 일단은 조심해서 가자. 괜히 또 여기서 죽으면은 어 뭔가 내 실수 같잖아. 내가 못해서 그러는 것 같잖아. 개이득 이백 모았죠? 지금 이제 엘리베이터가, 아 근데 이렇게 떨어져 죽는 사람 많겠다 확실히. 근데 진짜 이렇게 죽는 사람 많을 것 같아.
론도? 아, 론도에서 찍으면 일단 그러면 그 위로 갑니다. 저 위에 있는 화톳불로 찍으면 되잖아. 또 뛰어내려요? 아, 올라가랬지. 일단은 여기서 화톳불 좀 먼저 찾자 빨리. 아니면 좀 힘들어. 여기 화톳불이 저기 앞에 있던가? 여기. 여기 화톳불 어디 있었지? 저기 있다. 자, 요거 찍고. 저 문 열려있는데? 어, 양파 아저씨 갔다 어디로. 방금 뭐지? 누가 나 쐈는데? 개빡센데? 이거 되나? 묵직하게 치는 수밖에?
좋아. 야, 이거 두 마리 잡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 레벨이요? 삼십이네요. 무기 때문에 레벨업을 안 해도 세. 체력만 올리면 돼 그냥. 아 뭐야, 아 이제 함정까지 있네 이거. 더러운 함정 게임 이거. 아 제발요 진짜. 와 씨 깜짝이야. 좋았다. 아이, 살아서 여기까지 왔어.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아, 이 더러운 게임이네 이거. 아, 아, 아. 아니 이거 좀 그렇다. 아니 뭐 할 수가 있어야지 저기서. 어떻게? 저기서 어떻게 해요? 자연스러웠다고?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닌데. 아 뭔가 이상했는데. 아, 저 용 또 살아있을 거 아니야. 아 이거 또 리젠 되잖아. 무시해봐. 깔끔하게 무시해봐. 깔끔하게. 그 다음 거지 같은 함정을 빠르게 파괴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달리세요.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이게 왜냐면 <laughs> 아니 이게 제가요 저한테 안 맞는 맵인데 여기는. 아, 전 저런 함정 진짜 싫어하는데. 아, 아 근데 깨야 되는 곳이니까. 아우 야 저기요. 어이씨. 게이득 소울 회수했죠. 하나씩 가 하나씩. 자 하나씩 하나씩 이건 두 개씩. 참 잘했어요. 그 다음에 용을 하나, 하나, 둘. 저놈이 공격할 때 타이밍 맞춰서 하나, 한 번 더, 둘. 소울 영에서 했다고? 그 비밀이에요. 아무도 몰랐는데 왜 그거를 얘기하시고 그래요. 그 다음 여기서가 중요해요. 아니 아까 여기서 맞아서 쳐맞아 뒤졌는데 번개 날리면 지금 가서 한 단계 전진, 두 단계 전진, 세 단계, 네 단계 굴러서 머리 찍고. 아, 아 뭐야 이거 대변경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에스트. 아! 우와 씨. 일단 얘 죽여. 안 되겠네요. 에스트 먹고. 어, 대변 왜 자꾸 던지냐고요? 몰라? 뺄까? 왜 자꾸 던지냐 진짜. 사람 화나게. 여기다가 넣지 마. 이제 일로 가면 되죠? 보니까 저 밑에 몹이 있고 일로 올라가는 길이 하나 있어요. 하지만 깔끔하게 무시합니다. 어이씨 깜짝이야. 뭐야 너. 어우! 내가 한 거 아니다? 이 내가 한 건 줄 아는 거 아니야?
좀 아프긴 하겠다. 머리를 어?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 지크프리트가 있다고? 여기서 오우! 야, 저거 여기에요? 아, 엄마, 엄마, 엄마 살려주세요. 아, 여기 있다. 아.
Hmm. Hmm.
음, 음, 어호!
Hmm. Oh ho! Ah!
아!
Where did you come from? Splendid news, I tell you. <laughs>
하하하하하.
Hmm. Hmm.
음, 아,
Vast sight. Yes, indeed. I've run up against a wall.
음, 음.
Or a ball, to be precise. I'm afraid I'm a bit too tough to be out running those things. So here I sit in quite a pickle. But who knows? Perhaps we'll have another development. <laughs>
아, 저 철구를 멈춰달라네. 저 철구 누가 날리는 거요?
Perhaps I could try some rolling. Bah, no chance. Hmm.
어떻게 해야 되지? 멈춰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 아저씨 완전 호감이야. 양파 아저씨 호감이야. 만두가 생각난다고? 만두라고도 불리더라고. 맞아 맞아. 아, 그건 다크소울 쓰리 할 때 누가 만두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야, 이거 못 가, 못 가, 못 가. 잠깐만. 다시 뒤로. 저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닐까? 왼쪽으로 빠지는 게 있다고? 아, 있네요.
아! 와, 진짜 저격수네, 저격수. 야, 저런 큰 걸로 저격을 하네. 야, 그만 안 해? 아, 여기 무슨 sniper들 모였나봐요. 진짜 sniper들 모였나봐. 뒤에서 함정 발동해가지고 갑자기. 아, 땅이 발판이 튀어나왔다고요? 그거 어떻게 피해서 가? 그걸 이용해서 몹을 잡는다고? 그건 좀... 소복치? 내가? 여러분 착각이에요. 제가 나름 생존력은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안전하게 해도 저거는 못 피하는 거였어. 처음 하는 사람이 저런 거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그러니까 내 실수가 아니다. 돌 굴러가요. 저거 진짜 아프다. 화살 날라와요. 화살. 화살. 화살이 왜? 아이 진짜 벽 뚫는 거 진짜. 나는 벽 치면 깡깡 이러면서 지네들은 깡깡거리지도 않아요. 이 게임이야 이게? 어, 이거 봐, 지네들은 안 맞아요. 오케이, 맞았고요. 아, 뭔데? 하나, 둘. 하나, 둘. 땅에 잘 보면 발판이 있다고? 잘 봐야 되는 거지? 나처럼 지금 잘 안 본 거지 내가? 잘 봐야 된다 그거죠? 잘 볼게 내가 한번. 지금. 아니죠. 지금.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 괜찮아요. 와. 어, 뭐야?
봤죠? 이거 제 실력이에요, 사실. 이거 조심하세요. 이거 sniper 있습니다. Sniper 아시죠? 왜 안 와? 뭐야? 왜 안 굴러와 이거? 가세요 그러면. 어차피 진행해야 되는 방향, 방향이거든요 얘가. 어어어. 아 진짜! 아 진짜 sniper 저거 씨. 달려요. 지금 딱 안 맞을 타이밍이거든? 오케이. 지렸고. 아 이게 발판이지 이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밟고 굴러요. 보셨죠? 아! 두 대 맞아야 죽는 거야? 아 왜 안 죽나 했어. 아 나 죽는 줄 알았거든. 근데 내가 죽었어. 아니 어이없네 이거. 죽는 걸 보여주신 이유가 뭐냐고? 아니 맞았는데 안 죽잖아요 한 방에. 이건 나도 억울해. 얘는 꼭 잡고 가야 돼. 훗날에 날 괴롭, 괴롭힐 놈이거든요. 여기가 조금 통과하기 힘든데 저는 잘하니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막아요. 저걸로 막고 에임 놓고 굴러서 한 방, 바로 두 방. 아, 아우, 요 보셨죠? 이거예요.
좋았다. 의도된 플레이 좋았어. 돌 안 굴러오거든요, 처음에. 돌 안 굴러오죠? 일로 바로 들어가세요, 그냥. 깔끔. 그 다음 여기서 혹시 몰라요. 한 방에 죽을지도 모르니까 잘 보세요. 달려서 밟고 굴러요. 와, 한 대도 안 맞아. 인사 잘한다! 해놓고 잠깐 뭔가 올거. 역시 역시 이거예요. 지금 가세요. 살려주세요. 엄마 살려주세요. 진짜 제가 잘못했는데. 저도 아는데. 됐고. 여기 어디냐 여긴? 레버를 이용하라고? 아, 우유님 어서와요. 오랜만.